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장부장TV의 장도혁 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 광주 퇴촌에서 큰 빌라 찾으신 분이라면 눈여겨보셔야 할 만한 현장입니다. 분양평수 38평형대의 넓은 실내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대지 지분도 약 45평 정도로 상당히 넓어서 주차 걱정도 전혀 없는 빌라 단지입니다. 송파 양평간 고속도로가 2023년도에 완공될 예정인데요. 2022년도에 도마사거리에서 퇴촌 IC가 개통되면 서울 송파까지 약 15분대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하남과 서울 강동, 구리 쪽으로 접근성이 좋아 이쪽 생활권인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퇴촌인데요. 단지 앞 도보 3분 거리에 양재 방면 급행버스가 다니는 광역버스장도 위치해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한 서울 수도권 접근성도 아주 편리한 현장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자녀 통학도 편리하겠고요. 주변이 숲세권이라 공기가 맑은 청정지역에 속하고 교통도 좋아질 예정이어서 추후에 시세 차익도 노려볼 만한 위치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거실 앞에 발코니가 크게 있는 구조고요. 분양가는 2억 3,500, 그리고 마이너스 대출 및 신용대출로 실입주금 다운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 주시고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총 3개동 24세대 단지로 조성되어 있고요. 외벽은 파벽돌로 마감해 튼튼하고 도심과 가까운 숲세권 빌라 단지입니다. 완전 평지에 입지해 있어 차량이나 도보 이용도 편하겠고 동간거리가 넓어서 주차 200% 가능하겠습니다. 공동현관 앞에 세대호출 비디오폰이 있고 안쪽에 방범용 CCTV 모니터가 있습니다. 자전거나 유모차 두실 공간도 있고요. 계단 반층 올라가서 엘리베이터 탑승할 수 있겠습니다. 넓은 발코니가 있는 3룸 구조의 실내를 보도록 할게요. 세대현관 전실입니다. 하단 띄움한 신발장이 4칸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고 벽면에 일괄 소등 스위치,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로 난방과 소음 차단에 효과적이겠습니다. 실내 입구에서 우측으로는 중간방이 있고요. 좌측으로는 또 다른 중간방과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거실은 상당히 넓은 크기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통창이 크게 있고 거실 앞 발코니가 있는 구조입니다. 아트월은 파벽돌로 시공했고요. 소파 자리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 간격폭도 넓습니다. 벽면에 월패드와 난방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창호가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은 거실입니다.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주방과 마주보고 있어서 개방감도 아주 좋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의 편리한 동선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4인용 식탁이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두 대 배치 가능한 냉장고 자리도 확보되어 있고 벽면 상단에 선반 장식장 그리고 하부 수납장도 있습니다. 그레이톤 상부장은 기역자로 배열되어 있는 모습이고 화이트톤 하부장은 디귿자로 있어서 수납 공간 상당히 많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밥솥 두실 자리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방 환기창도 시공되어 있고 싱크볼은 와이드형이라 사용하기 편하겠습니다. 옆으로는 3구 가스레인지가 기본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 상단 후드는 침니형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공간도 넓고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어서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바닥 단차 시공과 좌식 수도시설이 있고요. 창문이 크게 있어서 통풍과 환기성에도 아주 좋겠습니다. 세탁기 배치 공간이고요. 활용도 좋은 수납장 모습입니다. 천장에 전동식 빨래 건조대도 설치되어 있고 대성 S라인 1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아트월 뒤에 안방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크기의 안방 모습인데요. 창호도 크게 있어서 채광과 환기성도 좋은 공간입니다. 붙박이장과 대형 침대까지 충분히 배치할 수 있을 만큼 크기 넉넉해 보입니다. 안쪽으로는 파우더룸 공간이 나오는데요. 화이트톤 화장대가 기본 시공되어 있고 거울도 있습니다.
더 안으로 들어가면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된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시스템장이 기본 시공되어 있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이즈만 보면 한 15자 정도의 넉넉한 시스템장인 것 같습니다. 서랍장까지 있는 모습이고 창문도 크게 있습니다. 옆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 욕실 선반과 거울형 수납장, 그리고 안쪽에 샤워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코너 선반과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현관 쪽으로 가서 중간방들을 보겠습니다. 다른 빌라들에 비해 중간방 크기가 상당히 넓게 잘 나왔는데요. 창으로 들어오는 채광도 좋고 구조도 반듯해서 가구 배치가 편리해 보이는 크기입니다. 맞은편에 있는 세 번째 방 역시 크기가 안방 사이즈 가까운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공간이 널찍해서 성인 자녀들과 함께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집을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옆으로는 공용욕실이 있는데요. 문을 열어보면 입구에 파우더룸 공간이 먼저 나옵니다. 하부와 상단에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겠고요. 센스있게 빨래 수거함도 만들어놨습니다. 공용욕실은 차분하게 그레이톤으로 마감했고 샤워 부스가 있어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욕실 선반과 거울형 수납장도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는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 활용을 잘하였습니다. 안쪽으로는 코너 선반과 수납형 레인 샤워기가 있어서 용품 세워두고 편하게 샤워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거실 앞 발코니를 볼 건데요. 크기도 상당히 넓고 남향 배치로 채광이 좋아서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각종 짐들 보관도 편하겠고 티테이블을 두고 정원처럼 꾸며도 예쁠 것 같은데요. 수도시설과 전기 콘센트도 완비되어 있습니다. KCC 이중창호 시공으로 단열과 소음 차단에 효과적이겠고요. 발코니에서 보이는 전망은 바로 앞에 주차장이 탁 트여 있고 건물 뒤로 산이 보이는 조망입니다. 경기지역 신축빌라 분양정보 채널 빌라스케치 장부장TV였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전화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하루 되세요.